화장실이 불편하셨다고요? 삼십 초 만에 알려드리는 어르신 맞춤 변비 탈출 음식 다섯 가지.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째, 현미, 보리 같은 통곡물. 식이섬유가 변을 부드럽게 해줘요. 흰쌀밥에 섞어 드세요. 둘째, 시금치, 다시마 같은 채소와 해조류. 듬뿍 드시면 장이 아주 시원해집니다. 셋째, 유산균 가득. 요구르트와 김치, 장 속에 좋은 균을 늘려 쾌변을 도와줘요. 넷째, 사과, 키위, 바나나 같은 과일. 물도 많고 섬유질도 많아 변을 부드럽게 한답니다. 마지막, 아마씨, 치아씨드. 물에 불려 먹으면 장의 윤활유처럼 미끌미끌 아주 좋아요. 어떠세요? 이 음식들로 오늘부터 편안하게 화장실 가세요. 다음에도 유용한 건강 꿀팁으로 찾아올게요.